인천시는 정부의 수도권 방역조치 강화 정책에 맞춰 유월 십사일까지 인천형 생활 속 거리두기를 추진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 우선 공공다중이용시설은 정부 방침에 따라 실내외 구분 없이 운영을 중단한다. 이에 따라 인천대공원 월미공원은 코로나 여파로 지난달 사일부터 십구일 폐쇄된 후 문을 열었다가 다시 이날부터 공원 실내외 시설을 모두 폐쇄했다. 지난 이월 이십오일 휴업에 돌입한 월미바다열차는 운영이 계속 중단되고 땀과 비말 등으로 코로나 감염 위험이 높은 실내 체육시설은 정부 방침보다 수위를 높여 유월 삼십일까지 운영을 중단한다. 이달 초 부분 개방한 도서관, 공연장, 연수원 등 실내 문화시설과 자연휴양림, 실외체육시설 또한 다시 운영을 중단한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수도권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 주간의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며 시민 여러분 모두 생활 속에서 방역 지침을 철저하게 지켜주실 것을 당부드린다고 강조했다. 인천시 서구의 백석초등학교 교사와 쿠팡 직원들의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은 것이 인천형 생활 속 거리두기 재추진의 원인이 되었다.